혹시 집에 불이 꺼졌을 때 와이파이도 안 되죠? 컴퓨터도 멈추죠? 여러분은 뭐 하시겠어요? 오늘 소개할 책은 John Rocco의 Blackout이에요. 어느 더운 여름날 갑자기 도시 전체가 정전이 됩니다. 처음엔 가족 모두 바쁘다고 각자 컴퓨터, 전화기에만 집중했는데요. 불이 꺼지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하지만 그 순간 가족이 모여 촛불을 켜고 보드게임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요. 밖으로 나가보니 이웃들도 거리로 나와 함께 웃고 이야기하면서 마치 축제 같은 시간을 보냅니다. 전기가 다시 돌아오자 가족은 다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지만 깨닫게 됩니다. 가장 빛나는 시간은 서로 함께할 때라는 것을요. Blackout 영어 그림책은 불편한 순간을 특별한 추억으로 바꿀 수 있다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해줘요. 이 책을 읽고 아이와 이런 대화를 나눌 수 있어요. 만약 우리 집에 불이 꺼진다면 너는 뭘 하고 싶어? 전기가 없어서 불편했던 적이 있었니? 우리 가족이 전기 없이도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런 활동을 해보세요. 정전놀이라는 주제로 가족이 즐길 활동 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집안의 불을 잠깐 끄고 캠프처럼 촛불이나 손전등을 켜고 아이와 함께 그림자 놀이를 해보면 간단한 활동이지만 무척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답니다. 여러분은 정전이 되면 어떤 시간을 보내고 싶으신가요?